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디아블로2 레저렉션 최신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늘자 해외 최신 소식입니다. 항상 근본이 답인 거 알지? 오늘은 근본 build 하나 알려줄게. 여러분들 ladder 칠 시즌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근본 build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build 또한 저번 영상에서 말했던 build와 같이 유행을 타고 있는 대build가 되겠습니다. 다른 해외 유저는 근본은 소서리스지 다른 게 있어? 이십 년 된 게임에 이십 년 된 게임에 새 build가 나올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는데요. 이 글 작성자는 물론 있지, 소서리스 말고 최강의 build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아이템 세팅입니다. 장갑은 마수고요. 그리고 링은 조던링, 벨트는 수앱, 그리고 전쟁 여행자, 수수께끼, 샤코, 그리고 영혼입니다. 마라고요. 그리고 레오릭 왕의 팔입니다. 요게 신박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아주 신기한 템입니다. 해골 마법학자 되살리기와 해골 되살리기와 해골 숙련을 올려주고, 또 소환기술하고 독벼기술도 올려주고요. 방금 이렇게 맞고 나서 이런 식으로 뼈 장, 장막이 설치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스킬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골 되살리기 마스터 하시고요. 해골 숙련을 마스터하시고, 해골 마법학자는 하나 올려주시고 부활을 마스터해줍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골렘 숙련을 올려주시면 되고, 시폭을 마스터를 해주고 저주에서는 피해 증폭 하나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stat은 수수께끼 힘 칠십칠만 찍어주시고 all 활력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용병은 위세용병을 뽑아주시고 갑옷은 용, 그리고 투구는 꿈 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Act 파이브에 오셔가지고 해골을 먼저 뽑아줍니다. 여기서 에프 오 이런 식으로 열네 마리까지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mana가 부족하면 potion을 먹으면 되죠. 그리고 모자른 해골은 여기 고산지에 오셔가지고 위에 있는 엘드리치, 여기 있는 애들 먼저 잡아주시고 여기서 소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마리수가 총 열다섯 마리까지 소환이 가능하네요. 이게 역시 이 무기가 열다섯 마리까지 소환해 주는 거에 탁월한 무기가 되겠습니다. 다른 build 같은 경우에는 열네 마리까지가 거의 한계라고 보는데 이거는 열다섯 마리까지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마법학자도 아홉 마리까지 가능하죠. 이게, 어, 결국에는 야수보다 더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뽑아도 모자르면은 밑에 있는 오버시어를 잡아주시면은 모자른 걸 다 채울 수가 있겠죠. 일단 이 피격시 뼈감옥 시전 요거 때문에 생존율이 더 좋아질 거고요. 자, 이렇게 텔포를 해서 도끼 찍기를 써줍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리바이브를 자주 해줘야 되는 거. 리바이브도 그냥 아무 몬스터를 리바이브를 하시면 안 됩니다. 꼭 필수 몬스터가 있는데요. 강타, 강타 쓰는 몬스터를 리바이브 해주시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자른 그 애들을 다 채워주시고, 자, 이렇게 하면은 아홉 마리, 열다섯 마리 풀이거든요. 이 상태에서 안다리엘 먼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안다리엘 잡기 전에 강타 가능한 몬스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증오의 사원에 있는 오우거. 여러분들 아십니까? 증오의 사원을 일단 가볼게요. 자, 그리고 액트 사의 오우거도 있는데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증오의 사원 왔죠? 증오의 사원에 그 큰 놈이 있어요. 얘는 이제 독 부리는 놈이고 얘네들은 패스할게요. 패스하고 가끔씩 요, 여기 있죠? 얘예요, 얘. 망치주먹. 얘를 리바이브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두 마리만 리바이브를 해도 효과가 미쳤습니다. 자, 오, 잠깐만 진정해. 어, 이렇게 살려주고요. 복, 자폭맨은 굳이 살려볼 필요는 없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오우거를 소환해 주시면 되고, 네, 그리고 액트 사에도 오우거가 있죠. 여기도 보시면은, 어, 바로 앞에 오우거가 나올 겁니다. 아, 일단은 벌레 새끼들 나왔고요. 오우거가 좀 확률이 있어요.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가끔씩 여기서 보이긴 하는데 오늘은 좀 안 보이네요. 그럼 보이면은, 어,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드디어 오거, 오우거가 있는 방을 찾았어요. 네, 불길을 간 가지고요. 아, 바로 앞에 오우거가 있습니다. 네, 제가 노가다에서 골라냈고요. 이런 식으로 오우거를 잡고요. 바로 리바이브를 해주고 보스를 가면은 극한의 속도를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얼어버렸다. 야, 귀한 오우거가 얼어버렸네요. 일단은 때려보, 때려줄게요. 시체 하나 나오면은 바로 시폭을 갈겨주면 되는 부분입니다. 지금 안 죽는 이유는 해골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안 죽고 있습니다. 어, 해골 다 죽었네. 야씨, 역시, 어, 이 오우거가 셉니다. 예, 해골이 그냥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 정도의 파급력이면. 리바이브로 이렇게 살려줍니다. 예, 시체가 하나 떴어요. 폭발. 어, 리바이브 해주자. 예, 오우거 이 정도만 있어도 될 것 같아요. 많이 필요 없습니다. 어, 얘, 얘 일단, 오, 오우거 소환하자마자 난리 났죠? 강타 데미지 미치, 미치도록 들어가고 있죠? 이런 식으로 오우거를 뽑아주시면 되겠고, 안다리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리바이브가 지속시간이 백팔십 초밖에 안 됩니다. 그럼 벨팍시 백팔십 초 안에 보스한테 쳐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네, 백팔십 초 안에 발견했습니다. 자, 바로 빠르게 갈게요. 안다리엘 한번 터지는 거 보시죠. 네, 이렇게 데미지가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야씨, 밤새도록 죽이겠네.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해주면은 근본 개사기 빌드가 탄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야, 피 어떡하냐? 포션 좀 떨어뜨려줘봐. 오, 나이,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자, 자, 어, 씨. 잠깐만, 할 수 있어. 피 육십이? 아, 죽었어요. 네, 이렇게 백팔십 초 안에 빠르게 지하묘지 사 층으로 왔습니다. 근데 오우거 어디 갔냐고요? 아, 오우거 그냥 지속시간 지나서 없어졌어요. 네, 안다리엘 지금 처음 왔고요. 그리고 이렇게 뭐 오우거 필요 없습니다. 예, 굳이 필요 없고요. 여기서 이제 짜리짜리 얘네들 있죠? 예, 짜리몽땅한 애는 얘네들도 소환해 주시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근본으로 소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소환해 주고요. 예, 짜리짜리도 붙어, 붙어 먹으면 세요. 예, 얘네들도, 예, 은근 세요. 얘네들 그 라이트닝 볼 던지는 얘네들 있죠? 얘네들 셉니다. 예, 얘네들도 어, 부활로 리바이브 해가지고 살려주고 안다리엘 잡으면은 더 빨리 잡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 이 상태에서 안다리엘 딱 도끼 찍기. 예, 도끼 찍기 바로 갈기면은 끝나버리는, 예, 또 그런 참사가 있게 되죠. 자, 안다리엘 가볍게 이렇게 물리쳐줬습니다. 그래서 거대부 적 같은 게 이제 뜨는 거예요. 자, 이제 스킬참 갑니다. 하나, 둘, 셋, 스킬참. 와, 씨, 뭐야. 야, 저거 평생에 한 번 볼까 말까 하는 옵션이 떠버렸네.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줄 클레이모 안 떴고요. 예, 이렇게 근본 빌드 아주 강력하죠. 예, 못 움직입니다. 예, 본뼈가 이거 뼈, 뼈 장막이 생성이 되면 못 움직이는 미친 빌드. 예, 트라빈컬에서도 애들이 세잖아요. 예, 이제 이 근본 빌드만 있으면 애들이 세다는 것을 어, 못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운데로 가가지고 도끼를 찍어버리면 그냥, 그냥 참사가 일어납니다. 자, 플레임 핑거. 그냥 대충 이렇게 앞에 텔포해주고, 예, 체력 포션 딱 먹어주고 깔끔하게 사라졌죠? 예, 이런, 이런 식으로. 예, Grand Scepter 그지 같은 거 한번 주워 볼게요. 자, 주워, 어씨, 일 층으로 갔다. 바로 뾰로롱. 와우, 와우. 네, 여기서 중요합니다. 네, 메피스토 가기 전에 길목에 또 오우거가 있을 겁니다. 오우거를 꼭 소환해 주시면서 가는 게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둠의 군주, 얘네들도요 쓸모있는 애들이에요. 예, 방구, 방구의 송장들, 얘네들도 쓸모있는 애들입니다. 리바이브를 쪼까쪼까 해주면서 가시면은 좀 더 탁월한 보스 클리어 시간을 마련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틈틈이 마나 포션은 먹어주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자폭맨 같은 경우에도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피해 주시면은 깔끔하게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포션이 지금 안 떨어지는 상황에서 피가 팔십일인데 저는 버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단점이라고 한다면 아군인지 적군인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죽어버립니다.
네, 증오의 사원 삼 층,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왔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했죠? 아까 제가 한 삼 분 전에 얘기를 했는데, 네, 증오의 사원 처음 왔습니다. 어우, 오우거 얘를 꼭 소환해 주셔야 된다는 거. 얘가 필수입니다. 예, 오랜만에 보, 보네요. 오우거 처음 보네요. 자, 이런 식으로 예, 저주를 걸어주신 다음에 오우거를 소환, 오, 나이스. 이런 식으로 소환만 해주고 바로 삼 층으로 가면 됩니다. 백팔십 초 안에 삼 층에 도착했습니다. 자, 메피스토 빠르게 잡아볼게요. 강타 한번 만끽해 보시죠. 자, 딱 이렇게 겹쳐준 다음에 강타가 이제 터질 때 이 메피스토의 피가 미친 속도로 따는 게 보이시죠? 앰플을 안 걸었을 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앰플을 걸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두 배 속도가 차이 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끝났죠? 그지 같은 템만 떨어졌고요. 예, 액트 사도 뭐다? 예, 오우거를 찾아준다. 예, 운 좋게 오우거가 있는 방이 걸렸으면 했는데 오우거가 없네요. 그래도 솔직히 무관합니다. 예, 오우거가 없어도 이 얘 있죠? 불 쏘는 애 도개군주, 얘도 괜찮습니다. 얘도 이제 소환해주기 괜찮은 몹이기 때문에 이렇게 리바이브를 시폭을 딱 터쳐주고 빵빵 빵빵빵 터쳐주고 리바이브를 해주는 겁니다. 리바이브가 데미지의 주된 데미지를, 어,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사실 이제 해골전사 같은 경우에는 이무기를 꼈기 때문에 그렇게 세진 않을 거예요. 야수 대비 약하기 때문에. 근데 이게 근본 빌드라는 것은 뭐냐면, 어, 저렙, 저렙인가 아니면 템이 후지나 그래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대신 오우거나 이런 리바이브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그게 좀 단점이 되겠네요. 그 대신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거, 근본 빌드죠. 옛날에 이제 야수라는 루너드가 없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조폭 덱를 했었습니다. 도개군주. 근데 야수라는 루너드가 나오니까 이제 뭐 리바이브 대충 아무나 소환해도 찍어 눌러버리면 되니까 그렇게 됐는데, 옛날에는 리바이브를 무조건 좋은 몬스터를 뽑아줘야지 어느 정도 사냥이 가능했어요. 지금처럼. 자, 랄랄랄 탈랄랄 이런 식으로 사냥을 깔끔, 깔끔하게 할 수가 있다는 거. 깔끔하게 했죠? 네, 포션도 깔끔하게 먹어주고요. 큰 적, 바로 적 같은 게 떴습니다. 뾰로롱 갖다 버리고요. 자, 포션도 없어도 됩니다. 예, 포션 뭐 하필이면, 어, 마나 포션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텔레포트, 텔레, 어, 봉인 열어주고, 텔레포, 포탈 열어주고, 바로 들어가서, 바, 바로, 야, 왜 안 들어가지냐? 어, 씨, 버그다, 버그. 뭐, 포탈 버그 개쩔었죠? 예, 포탈 버그. 자, 유인해주고, 바로 텔포로 딱. 예, 쩔었죠, 방금. 이런 컨트롤을 보유하셔야만 이런 가성비 빌드를 좀 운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와, 때마침 포탈 하나도 없어. 바로 이제 클럽 팔아주고, 자, 들어가자마자 텔포 붕붕붕 군주 사이스.
와, 바로, 바로 이 뼈장막 설치하는 거 보소. 나 못 가게 막으려고. 이 트롤 자식. 자, 이렇게 해서 군주 사이스 어딨어? 어, 여기 위에 있죠? 이렇게. 바로 앞, 옆에다가 텔포를 이렇게 갈겨주면은 어느 순간 이제 군주 사이스가 사라져 버린다. 아, 내가 사라져 버렸네.